밥 먹자.
죄송하지만 눈 좀 닦아드릴게요. 드디어 편지가 왔어요. 꾸예요. 많이 보고 싶대요. 흐앙. 정말 울 것 같았는데 참았어요. 난 강하니께. 이 친구 또 술 마셔요. 질리지도 않냐고요?
그렇게 말하니까 나도 약간 그런 것 같다.
질리는 게 뭔데? 질리는 게 뭔지 알려줘야 내가 해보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. 일단 그게 뭐.
술 먹고 연주회 열었어요. 데뷔임 박죠? 데이식스 아니고 데이심슨 정도. 볼 꼬집다가 실수로 한 번 더 봤어요. 이번 주는 좀에 심심하죠? 뒷면이 진심 제 눈에만 귀여워요.
말씀.
친구 집에 밥 먹으러 왔어요. 완전 셰피예요. 굴튀김과 토란튀김이에요. 유후.
아니, 씨, 나 <laughs> 옆머리 이지랄 난 거 뭐임?
애교머리인가요?
린들. 편지가 또 왔어요.
한편 도봉동 살인 사건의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는 경찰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밝혀 주민들의.
아니, 벌써부터, 벌써부터. 주사는 어떡해! 오! 오! 나왔다.